안녕하세요, 박지훈입니다. 음, 삼겹탕, 삼계탕 먹으면서 예, 얘기하려고 들어봤습니다. 인스턴트 삼계탕입니다. 그냥 물에다가 부글부글 끓이기만 하면 되는 거고, 예, 먹으면서 이야기하려고 들었습니다. 아, 뭐든 잘 먹는 게 중요합니다. 인스턴트라고 하더라도 요즘은 다 방부제나 보존료 넣지 않는다고 하니까 맛있게 먹겠습니다. 오늘은 목요일이네요. 목요일. 예, 목요일 일어나서 좀 머리가 아팠는데, 예, 커피를 마시고 좀 상쾌한 기분이 되어가지고, 음, 좀 또 춤을 한번 또 춰봐야 되겠다 싶어서 춤을 췄어요. 춤추고 땀을 흠뻑 흘리고, 땀 흘리고 나서 또 샤워하고, 샤워하고 지금 옷 갈아입고 지금 고, 고기 먹고 있습니다. 삶은 닭고기 참 좋죠. 음. 고단백질. 음. 뇌종양에는 이 닭국물, 닭고기 국물이 좋다고 해가지고 먹습니다. 음. 예, 다리도 이렇게 있고. 아, 맛있네요. 어, 닭고기 국물에, 예, 맛있게 먹고, 내일은 금요일이니까 내일은 좀 일찍 일어나야 돼요. 음, 그래서 오늘 빨리 좀 자고, 오늘 제가 일부러라도 막 운동을 많이 하고 춤을 많이 춰서 예, 체력 소모를 일부러라도 시켜서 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머리가 아플 때는 운동을 하고 싶어도 이 뭐 울려가지고 운동을 못해요. 이제는 좀 참고 약 먹고 두통약을 먹고 나서 다시 운동을 하거나 합니다. 음. 지금 일본은 그 다시 도쿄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. 그냥 심각합니다. 언제쯤 이게 좀 정상화가 될지 참 걱정입니다. 음.
좀 정상화되면 한국에 놀러 가고 싶은데, 음, 인스턴트 삼계탕 말고, 음, 진짜 맛있는 삼계탕 집에 가고 싶습니다. 음. 내일 병원에 가서 이제 시신경 검사합니다. 시신경이 얼마나 죽었는지 확인하고, 제 생각에 크게 이상이 없을 것 같은데, 음, 모르겠어요. 또 사람 일이란 게 그렇습니다. 조금 긴장은 됩니다. 그리고 요즘 좀 알아보고 있는 게, 제가 이제 좀 몸 상태가 괜찮아지고 그러면 좀 사회 복귀를 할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어떤 사회 복귀를 하나, 이전처럼 제가 뭐 무역회사라든지 한국회사의 도쿄 지점이라든지 그런 데서 일하기 좀 힘들 것 같고요. 그런 데 가면 이제 아무래도 영업을 하게 되죠. 영업을 하게 되면 이제 술을 못 마시면 안 되니까 술 상무를 하게 되는데, 이제 술을 못 먹으면 힘드니까 그건 일을 못 하겠고, 그리고 요즘 또 한국 일본 무역도 좀 많이 힘든 상황이라서 음, 한국 회사의 도쿄 지점 가는 건 좀 힘들 것 같고요. 지금 제가 알아보는 건, 음, 지금 앞으로 뜨는 유망 직종이 뭘까 상당히 고민을 해봤는데, 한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고령화 사회잖아요. 고령화 사회니까 이 실버 산업이 상당히, 음, 앞으로 이 유망 직종이 아닐까 생각을 했습니다. 음. 그래서 실버 산업, 노인복지시설이라든지 요양병원이라든지 뭐 그런 데서 일하는 걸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냥 일하긴 그렇고 그 사회복지사라든지 뭐 그런, 네, 공부를 좀 하고 찾아볼까 생각합니다. 지금 제가 어찌 보면 작년에 이제 뇌종양 수술하고 제이의 인생을 살아가는 건데요. 그러면 앞으로 아픈 분들, 그리고 그 나이 많으신 이제 분들, 그렇죠. 주로 아픈 분들이 나이 많으신 분들이니까, 예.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을까 생각하다 보니까 이 사회복지 관련, 노인복지 관련 그런 일들을 좀 알아볼까 싶어서, 또 일본은 또 초고령화 사회고 하니까 일본의 그런 그 노인복지 관련 자격증이라든지 음, 그런 걸 좀 배워볼까 생각을 해서 요즘 그런 걸 알아보고 있습니다. 음. 국가 자격증이라든지. 이 인구 구성을 봐도 젊은 인구가 별로 없잖아요. 한국도 일본도. 이 베이비붐 세대는 결국 이제 제 아버지 연령대, 뭐 오 형제, 육 형제, 일본도 지금 뭐 사 형제, 삼 형제. 근데 요즘은 뭐 결혼도 안 하고 애기도 안 낳고 그렇게 지내시는 분들이 워낙 많으니까, 음, 학교는 자꾸 없어지고 있고 유치원도 없어지고, 음, 그런 상황에서 노인 요양시설은 계속 늘어나고 있죠. 그래서 어린이집은 없어지지만 양로원은 앞으로 늘어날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뭐 트로트를 부르거나 뭐 하는 건데, 앞으로 우리가 그 음악이라든지 대중문화 컨텐츠 이런 것들도 이제 그 고연령대, 연령대가 좀 높으신 분들이 그 향유하는 문화, 음, 그런 문화를 위한, 음, 컨텐츠들이 발달될 것 같아요. 음, 복고풍이라든지 음악도 그렇고 음식 같은 경우에도 음, 이제 아무래도 이제 건강을 생각하시는, 예, 연령대가 높으신 분들을 위한, 예, 음, 분들, 이제 뭐 백세 인생이라고 하고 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더더군다나 그런 분들을 위한 그런 산업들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저는 음, 그런 일을 알아보고 있습니다. 몸이 불편하신 분들, 그리고 나이가 많이 드셔서 이제 거동이 불편하시거나 또는 암 환우분들이거나 대부분 다 이제 요양병원이나 요양시설, 누군가의 손길을 예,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음, 인재가 되기 위해서 조금씩 찾아보고 공부하고 교육을 받으려고 합니다. 난 다음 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좀 알아볼 거고요. 지금 인터넷으로 여러 가지 자료들을 찾아보고 있습니다. 여드름 생겼네요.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음, 잡담이 길었네요. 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